네, 부디의 부동산 고민 타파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번 순서 정말 말 그대로 고민을 타파해 드리는 시간입니다. 부동산 고민 있으시면 전화 주시고 문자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화 받아보기 전에 부디 저도 고민 있어요.
뭔데요?
뭐냐면요. 요즘에 부동산 고민 전화 많이 주시는데 그에 비해 구독하고 좋아요가 많이 눌려요. 그에 비하면 안 눌려.
<laughs> 아,
네, 고민 전화만 주지 마시고 다 많이 좀 해주세요. 구독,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또 전화도 많이 주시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첫 번째 전화 연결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상담 도와드리려고 하는데 먼저 저희 부디 채널 좀 많이 봐주고 계세요?
예, 예, 예. 지금 운정 그 GTX 역세권 힐스테이트 하나 하고요.
<laughs> 네.
그다음에 그 경의중앙선 야당역 그 도보 역세권 롯데캐슬 하나 하고요.
네.
그다음에 그 서울의 은평구 응암동의 경남 아파트 갖고 있는데요.
네, 세 채.
향후 전망이 좀 궁금한데요.
네, 알겠습니다.
예,
세 채니까 빠르게 상담 바로 연결해 드릴게요. 부디 인사해 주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예, 예.
예, 지금 뭐 집값이 떨어지는 거에 대한 지금 걱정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예,
지금 일단 이 운정 쪽 제가 잠깐 한번 짚어볼게요. 여기 야당역 있는데 그 롯데캐슬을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예, 예,
예, 야당역. 바로 역세권이고 위치는 상당히 괜찮아요. 위치는 괜찮고. 그런데 지금 또 이쪽에 힐스테이트 운정도 가지고 계신다 그랬잖아요.
예.
예, 여기도 근데 이쪽과 이쪽을 놓으면은 어디가 더 좋을 거라고, 좋다고 생각하세요? 이 롯데캐슬하고 힐스테이트하고?
단기적으로는 롯데캐슬이 나은 것 같은데, 장기적으로 보기에는 GTX가 우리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것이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그거는 예측이 좀 불가한데 지금 다른 그 GTX 그 연장 노선인 동탄이 상대적으로 많이 떨어져가지고 여기는 어떻게 될지 좀 궁금합니다.
예. 음, 음, 음. 근데 그러면 제가 정리를 해드릴게요. 지금 힐스테이트 운정이나 센트럴 푸르지오, 아이파크 여기 세 개 있잖아요.
예,
여기가 사실은 운정에서 가장 대장주라고 할 수 있어요.
예, 예.
예, 그러니까 GTX가 바로 있기 때문에 대장주라고 할 수 있는데, 그리고 이쪽이 운정 신도시가 지금 다 개발됐나요? 아직 안 됐잖아요.
네,
앞으로의 미래 가치는 이쪽이 훨씬 크고, 저는 여기는 어떤 일이 있어도 계속 갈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요.
지금 동탄의 GTX 얘기를 하셨지만 지금 동탄뿐이 아니고 실제로 지금 뭐 이 서울이나 아니면 경기도나 뭐 광교도 마찬가지고 이런 지역들의 집값들이 지금 많이 빠졌잖아요.
예, 예. 네네.
예, 많이 빠져 있지만 저는 이것은 단기적으로 일시적인 현상이라고 보여져요. 그리고 한빛마을 4단지 롯데캐슬은 야당역 바로 초역세권에 위치해 있고 입지는 상당히 좋은 곳이잖아요.
예, 예.
예, 그리고 가격도 사실 많이 올랐어요. 예전에 비해서.
예,
예, 가격 안 오른 건 없지만 가격도 많이 올랐는데 지금 가장 중요한 거 하나가 있는데 이게 뭐냐면은 3호선 연장 계획이 있는데 <laughs> 아시죠?
예,
3호선. 이거 옛날부터 4차 국토종합계획에 이미 들어가 있고 이쪽에 뭐 들어온다는 얘기는 많이 있는데 지금 뭐 예상하는 데는 여기서 여기 그 센트럴 파크 한라 비발디 아파트 이쪽 사거리 쪽으로 들어오는 걸로 지금 일단은 확정은 안 됐지만 그렇게 되면 이 아파트도 역세권이 돼요.
예,
이 롯데캐슬도. 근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이게 언제 들어오냐의 문제거든요.
예,
그래서 제가 지금 아는 거는 2025년도에 이제 착공 예정으로 지금 알고 있거든요. 시간이 너무 많이 필요해요.
예,
예, 그래서 저는 여기에 같은 이 운정이라는 지역에 두 군데를 가지고 있는 것보다는 앞으로의 미래 가치가 큰 이 힐스테이트를 그대로 보유를 하시는 게 맞고요. 그리고 여기는 지금 일단 현 상태에서는 위치는 뭐 상당히 좋은 곳이지만 여기는 매도를 좀 생각해 보시는 게 저는 맞다라고 저는 이제 판단이 됩니다.
예, 예,
그리고 이 경남 아파트도 잠깐 지금 말씀을 잠깐 드릴게요.
예,
경남 아파트가 여기 있는데 이게 사실은 지금 뭐 여기 증산역하고도 거리가 상당히 멀어요.
네. 예, 예, 예.
예, 멀고 이게 세대수가 많지 않은 아파트잖아요. 그렇죠?
예, 예,
예. 이 위로 가면 새절역도 멀고, 그렇죠?
예,
예, 새절역도 멀고, 그래서 지하철도 그렇고 세대수도 조금 작고, 그래서 여기는 사실은 이게 이제 소위 얘기하는 이제 나홀로 아파트거든요.
예,
그러니까 나홀로 아파트는 사는 거는 편하지만 이 아파트가 바뀌려면은 뭘 해야 돼? 재건축이나 이런 것들이 돼야 되거든요.
네,
재건축이 돼야 되는데 여기는 재건축이 조금 힘든 아파트예요. 왜냐하면은 세대수가 160세대잖아요.
예,
예, 160세대고 이 160세대를 단독으로 재건축을 하려면은 이 메이커, 그러니까 즉 우리가 얘기하는 유명 메이커들이 들어올 수가 있겠어요, 없겠어요? 못 들어오거든요.
예,
예, 그래서 사실은 이렇게 규모가 작은 아파트들은 무슨 사업성을 떠나서 이게 진행이 잘 안 돼요.
예,
예, 그래서 저는 여기는 일단은 가장 첫 번째 원칙인 역세권에서 너무 멀다. 역세권에서 멀고, 그러기 때문에, 그리고 재건축도 조금 하기가 좀 어려운 아파트라서, 사는 거하고 투자는 좀 틀리거든요.
예, 예,
그래서 여기는 매도를 좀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잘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구독자님. 그리고 결정은 구독자님이 하시는 거니까 어쨌든 부디 의견 이렇고 조금 더 자세하게 상담 받아보고 싶으시면 세미나 오셔도 좋을 것 같고요. 어떻게 도움 좀 되셨어요?
예, 예, 많이 도움됐습니다.
네네. 선물 드리고 싶은데 혹시 퀴즈 한번 풀어보시겠어요? 어렵지 않게 드릴 건데.
예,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자, 운정동 얘기 우리 많이 했으니까 퀴즈로 한번 운정 신도시 얘기 좀 해볼게요.
예. 예.
운정 신도시에 없는, 있는 거 아니고 운정 신도시에 없는 아파트는 무엇일까요? 아실 것 같아요. 1번 삼부 르네상스, 2번 벽산 우남 연리지, 3번 은마 아파트, 4번 롯데캐슬 운정호수. 몇 번일까요? 없는 건?
은마 아파트요.
맞습니다. 정답 축하드립니다. 네. 우리 구독자님 축하드립니다. 저희가 작은 선물 보내드릴 거고요. 부동산에 대해서 관심도 많으시고 고민도 좀 많으신 것 같은데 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연락 주세요. 오늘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확실히 이렇게 평소에 관심이 많으시니까 질문하실 것도 좀 쌓이셨던 것 같아요. 그죠?
아, 예.
네.
조금 좀 궁금하신 게 좀 풀어줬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또 고민 있으시면 연락 주시고요. 다음 시청자님도 만나보겠습니다.